이곳은 지리산 화엄사.
Nice.
입구부터 펼쳐진 기념품을 구경하면서 우리는 한국의 아름다운 사찰에 왔습니다.
Come here, come here.
사찰에 오르면서 우리는 법구경의 진리를 되새겨 보았습니다.
Don't listen bad things. In the world, whatever you say, it is remain. It never finish. It is continue. So don't say bad things. Don't say bad.
그리고 우리는 점심 공양을 하러 갔습니다. 사실 점심 먹으러 간 날 전에 우리는 이곳에서 화엄사를 처음으로 구경하게 되었습니다. 차분한 저녁 종소리가 크게 산울림되어 울리며 우리 귀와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이곳은 삼국시대에 창건된 화엄사입니다. 한국의 전통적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수려한 건축물. 화엄사는 전라남도 구례군 지리산 국립공원 자연의 품에서 웅장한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었죠. 목조 건축물의 건축 양식에 푹 빠진 산돌님이 훌륭하다며 감탄했습니다. 저녁 예불이 있던 때라 현장에서 반야심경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모든 종교를 벗어나 진심이 담긴 찬가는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었습니다. 고즈넉한 저녁에 둘러보는 우리의 사찰이 참 좋았는데요. 그곳에서 만난 구례 현지인이 하는 말이 인상 깊었습니다. 수요일 공양이 참 맛있다고 소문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그 다음날 또 방문하기로 했답니다.
점심 먹으러 간 시간은 오전 11시 30분. 입장하여 열심히 받아서 먹기 시작했는데요. 깜빡하고 밥 먹느라 영상에 집중하지 못해서 많은 영상은 찍지 못했네요. 고기 좋아하는 우리 쌍둥이들에게 채식이 불만이었는데 어떤 스님께서 선물해 주신 팔찌에 기분이 다시 좋아졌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자기 접시를 결국 다 비우게 되었답니다.
사라는 안 먹어서 어떻게 사라? S 없는데 다 떨어야 된다. Comer todo en el templo.
Sí, sí. Hay que comérselo todo. Si no, quien no se lo come todo no sale de aquí. Que fíjate el puesto
채식 좋아하는 산드라만 신났던 점심.
너무 매워요.
하지만 우린 정말 맛있게 잘 먹었답니다.
산드라도 그렇죠.
이 정도 매운 거 몰랐어요.
매운 음식 먹는 인도 친구가 한국의 매운 반찬 골라와서 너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 해결 좀 해줬는데 결국 우리는 접시를 무조건 다 비웠답니다.
사라도 다 먹었네? 사라야, 진짜 다 먹은 거야, 네가? 어? 사라야, 다 먹었어?
이제 퇴식하는 시간. 자기가 먹은 건 자기가 다 치워야죠. 식기 세척실에서 부지런히 자기가 먹은 접시를 설거지해 줍니다. 이런 경험 언제 또 해보겠어요. 그래서 아이들도 아주 신났고 우리도 아이들과 함께해 좋았습니다. 아침 일찍 화엄사에 온 보람을 느끼며 아이들에게 뭔가를 가르쳐 준 것 같아 흐뭇한 하루였습니다. 전날도 우리 가족은 우리 한국의 사찰에서 좋은 경험 하나 했고요. 점심값으로 기부금을 내고 산사의 음식을 즐겼습니다.
Bien, ¿no?
Buah, muy bien. Para repetir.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다는 우리의 사찰 음식을 뒤로하고 비가 똑똑 떨어지기 시작해 우리는 다시 이동해야만 했답니다. 지리산 구례 화엄사, 또 오고 싶었던 곳이었고요. 우린 어디로 이동했을까요?
This is yogurt for fried rice.
Fried rice.
This is salad. Here is pickle.
Madre mía, qué cosa más rica. Mira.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